음, 큰 눈 같은 경우는 라이너를 너무 두껍게 할 필요가 없고 전체적으로 앞, 중간, 뒤가 균일하게 라이너가 올 수 있게 연출을 하고요. 바깥으로 뺀 라인 동안 어, 전체적으로 눈이 좀 좌우로 길고 상하로 크기 때문에 많이 연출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인 이렇게 편안한 음, 앞, 중간, 뒤가 편안한 이러한 라이너를 연출해줘요. 그 다음 작은 눈 같은 경우는 작은 눈은 어때요? 전체적으로 눈을 크게 보이는 그런 효과를 줘야 되겠죠? 그래서 어, 앞 전체적인 두께가 다른 라이너보다는 다소 살짝 두께를 주고 대신에 뒤쪽 부분을 작은 눈들은 대부분 이쪽이 막혀 있기 때문에 어, 눈동자 바깥 부분부터 상승형의 라인을 연출해 줍니다. 그리고 어, 눈이 좀 뒤쪽 부분이 많이 막혀 있지 않은 경우에는 상관이 없지만 막혀 있다 했을 경우에는 뭐 underline을 아까 우리가 어, 눈이 좀 음, 부어있는 쌍꺼풀이 없는 음, 그러한 눈 같은 경우 해준 테크닉처럼 언더를 이렇게 연장을 시킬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올라간 눈, 올라간 눈 같은 경우는 어, 내리는 게 또 포인트겠죠. 그래서 올라간 눈 같은 경우는 눈동자 바깥 라인 쪽부터 시작해서 하강선을 연출하면서 눈 전체에 어, 라인을 조금 이렇게 처지게 이렇게 그려주면 반원의 느낌으로 이렇게 타원의 단면 느낌으로 이렇게 표현해주면 올라간 눈이 어, 다소 커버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올라간 눈의 테크닉. 그리고 내려간 눈 내려간 눈 같은 경우는 올라가 보이게 하는 게 어, 메이크업 테크닉이겠죠. 그래서 이 테크닉은 음, 눈동자 끝나는 끝 지점에서 살포시 올라갈 준비를 하면서